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오늘은 또 다른 밭, 지금 꽃이 활짝 피어 있는 우리 장수군이 아닌 다른 농장에서 지금 촬영을 합니다. 이걸 보세요. 이 그 부자목단 시험포입니다. 여기는 이걸 좀 밀착 취재를 좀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꽃이, 목단꽃이 많이 있는 곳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? 부자목단 농장은 목단이 가장 많이 있는 곳, 겹작약이 가장 많이 있는 곳이 부자목단입니다. 아, 오늘은 사월 이십육일 날 촬영을 한대요. 이 꽃을 한번 비교를 좀 해주실래요? 이 꽃이 이렇게 커요. 굉장히 큽니다. 이렇게 엄청 크고요. 이렇게 꽃말이 지금 꽃이 이렇게 있고 이 안에가 씨방이 있는데 <laughs> 얘는 씨가 안 생겨요. 여기는 왜 이렇게 많이 심어 놨느냐? 얘를 어, 이 접순으로, 이 접순으로 접목을 하기 위해서 또는 분주를 하기 위해서 묘목 증식용으로 쓰기 위해서 이 많은 양의 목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애미죠, 애미. 여기서 자꾸만 새끼들이 자꾸만 태어나는 곳이죠. 묘목 증식을 하려고 하면 어, 이렇게 꽃을 보여주는 곳, 묘목 증식을 하기 위해서 빨리 클 수 있는 곳, 또 뿌리가 굉장히 실해져 갖고 빨리 나눌 수 있는 곳, 이렇게 어, 묘목을 어, 밭을 날, 이런 기온과 또 흙과 이거를 비교해서 잘 선택을 해서 해놔야지 묘목 증식을 하는데 굉장히 어, 많은 도움이 됩니다. 이게 지금 그 빨간 목단인데요. 목단에 지금 제가 하나 꺾어서 여러분한테 보내드리면 이건 들핀 거죠. 짠! <laughs> 짠! <laughs> 목단이, 이 목단을 가지고 이 일 년의 농사를 굉장히 힘들게 하더니만 얘네들이 답하는 거 뭐냐면은 이렇게 꽃을 활짝 피워서 보여주는 것이 이 아들이 저한테 답을 해주는 겁니다. 어, 보답을 하는 거죠. 여기에 한번 쭉 그 광경을 보시면 지금 만주 넘게 심겨져 있는데요. 이 밭이 빨간색으로 적색으로만 있는 목단밭을 조성이 돼 있습니다. 아, 여러분이 그 가을에 지금 목단은 이거는 이 목단을 주세요 하면 판매를 할 수가 없어요. 지금은 주문만 받습니다. 가을에 보내드려야 돼요.
어, 지금은 이렇게 꽃이 피어 있거나 이파리가 나 있으면은 이걸 캐서 옮기는 시기가 아닙니다. 꽃에 대한 A가 좀 있어야 돼요. 지금은 주문만 받습니다. 가을에 보내드려요. 여러분들이 구경 오십시오. 오셔서 어, 나 이 꽃이 마음에 들어 묶어 놓으시고 가시면 가을에 저희가 보내드립니다. 택배로. 얘들이 그 키가 어느 정도 되냐면은 제 허리에 요만큼, 허리에 허리에 닿을 만큼 키가 어, 크고요. 육십에서 팔십 정도, 육십짜리도 있어요. 연식은 다 똑같습니다. 음, 연식은 똑같이 육 년, 육 년, 똑같이 육 년인데 이렇게 제 허리만큼 자라가지고, 어, 수는 저희가 접목을 해서 계속 잘라서 쓰기 때문에, 어, 세 개에서 다섯 개, 예, 삼 지에서 오 지, 뭐 육 지도 있겠지만 지금 몇 개인가 봐야지. 아, 이런 거는 굉장히 많네. 일곱, 여덟 개 되네. 어, 하여튼 삼 지에서 오 지로 생각을 하면은 맞을 것 같아요. 삼 지에서 오 지, 육 지. 자, 부자목단 농장 오늘 사월 이십육일 날, 어, 촬영을 하였고요. 자, 공일공 구오칠일 팔사 공일공 구오삼육 영영영 영네 개. 여러분 전화를 주셔도 되고요. 찾아오셔도 되고요. 부자목단 농장에서 오늘 촬영을 하였습니다. 꼭 구경 오세요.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